여러분, 때로 인간인지라 때로는 느슨함, 뭔가 약간 안일함 비슷한 거 필요하거든요. 예, 뭔가 완급 조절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분을 다스리고, 이게 분을 내는 것도 필요해요. 그리고 온유를 다스리고 여러 가지를 다스리고 젠틀, 온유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일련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무도 판단하지 않는다 그랬죠. 예. 다 이유가 뜻이 있는 거예요. 또 이해할 수 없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의를 행하고 덕을 끼치고 또 여러 가지 막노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 뭐 힘든 거 뭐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따지면 줄 것이 없어요. Just do it. 그냥 하라 그러죠. 물론 여러 가지를 좀 생각해 봐야겠지만은 때론 생각을 내려놓고 행동한 나폴레온의 정신 굉장히 본받을 만합니다. 여러분, 실패와 실수, 뭔가 잘못 여러 가지를 겪으면서 깨닫게 되면서 이게 일종의 과정이거든요. 이게 뭐 이렇다 할 좀 비판, 비난, 이게 심한 비난은 좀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명 가르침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역경과 고난을 통해서 실수, 잘못, 여러 가지 죄악 그런 걸 통해서 이겨냄으로써 뭔가 그걸 깨달음으로써 가르치는 것이 있거든요. 교수법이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선생이 중요합니다. 누구를 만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심지어 하찮은 사람에게서 배울 만한 점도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약함과 무지를 인정해야 돼요. 자신은 약한데 막 강하다고 막 깝치다가 그래서 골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굉장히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하죠. 너무 막 화려한 것들 때문에, 자극적인 영상 때문에 뭔가 자극을 받아가지고 심하게 좀 나댄다면 굉장히 위험해지죠. 그래서 세상을 공부하고 배우고 좀 겸손하고 때로는 뭐 나설 때는 나서고 물러설 때는 물러서고 잠잠할 때는 잠잠하고 말할 때는 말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간은 좀 때로는 멍청할 때가 있어가지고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기 쉽거든요. 앞이 캄캄합니다. 한치 두 치 앞을 내다보지 못할 때가 있어요. 물론 멀리도 봐야겠지만은 도둑놈들 있잖아요. 영적인 세력들. 경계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고 좀 싸워야 됩니다. 또 이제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지혜로운 뭔가가 있어요. 악을 선으로 갚으란 말도 있죠. <clears throat> 악을 계속 악으로 갚게 되면 복수는 복수를 낳고 복수는 복수를 낳고 굉장히 참혹해집니다. 잔혹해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공부해야 됩니다. 이제 자신이 죽는 것이 사는 길이라고 해요. 네, 그런 것이 보일 때가 있죠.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다. 네, 그런 말도 있습니다. 자기는 허물이 많고 실수가 많고 잘못된 것이 많은데 막 맞다고 완전하다고 우기고 살면은 그건 패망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람은 진실을 말하는 것처럼 보여도 나중엔 거짓되고 변심하잖아요. 그래서 아무도 믿을 자가 없어요, 여러분. 세월이 야속하잖아요. 물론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을 수는 있겠습니다. 도움을 주고요. 상부상조의 그런 말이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기록 메모하지 않으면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사람은 무엇을 남기고 갈 것인가. 예, 많은 위인들이 뭘 했는지를 한번 보세요. 굉장히 배울 점이 많거든요. 여러분, 뭔가 실험을 하면 좀 안전하게 하는 것도 중요해요. 뭐 처음에는 뭔가 좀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은 뭔가 또 상부상조도 여러 가지 뭐, 뭐 비밀, 뭐, 뭐 여러 가지 보호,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코로나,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창 유행일 때 백신 개발해 가지고 많이 방지를 했잖아요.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합력해서 의를, 선을 이룬단 말이 이 말인 거예요. 물론 여러 가지 비판도 필요하지만은 계속 비판하고 심하게 하면은 <clears throat> 굉장히 또 나중에 또 이제 뭔가 좀 민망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세계관이 있어요. 희생, 뭔가 뭐 제사, 뭐 피, 뭐 여러 가지 뭐 이제 세계관이 있겠죠. 뭐 사탄교나 뭐 기독교 뭐 여러 가지도 뭔가 뭐 제물을 바치고 뭐 여러 가지 의식을 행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지혜롭게 개척하는 것이죠. 세계는 무궁무진한데요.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죄의 삯은 사망이고 사망에 이르지 않은 죄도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뭔가 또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사람에게는 힘이 있어야 돼요. 힘이 있다가도 없다가도, 그리고 빠르기도 있고 느리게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또 놀랄 때도 있고 놀라지 않을 때도 있고, 흥분할 때도 있고 들레지 않을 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먹을 때가 있고 금식할 수도 있어요. 보고 또 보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안 들을 때가 있고, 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한다면 뭐가 작용해서 죄가 사해지기도 하고 굉장한 좋은 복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누구를 따르란 말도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여러 가지 시나리오, 영화가 있어요. 또 룰이 있습니다. 그래야 뭔가 진행이 되죠. 뭔가 좀 이상하고 무법자들은 왕따 당하죠. 예. 그래서 뭔가 이상한 왕따 시나리오도 있습니까? <laughs> 예, 그런 것도 있나 보네요. 힘들겠어요.
이제까지 뭐 했을까요? 세상에 그렇게 간단한 것만은 아니거든요. 문제 해결이 그렇게 간단한 것만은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속고만 살았습니까? 공부하십시오. 제대로 배워야죠, 여러분. 저도 다 믿지 마세요. 예. 여러분, 저들이 하는 말 다 믿지 마세요. 특히 종교 지도자들 조심하시고, 뭐 여러 가지 요구하는 사상도 있고, 또 예수님은 나를 못 믿겠거든 그 하는 일을 믿으라 했거든요. 말은 분별하고 믿어야 됩니다. 또 뭔가 말씀이나 말을 배웠으면 그 말을 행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 때로는 말을 지키는 것이죠. 때를 따라 적용을 잘해야 돼요. 아무 때나 적용하면 뭔가 좀 답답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가나 유익한 것이 아니라 그랬죠. 모든 것이 가나 덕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지-, 요즘 시대는 지구촌 해가지고 하나라는데 여러 가지 많은 세계관들이 있습니다. 예. 정말 재밌고, 그래서 뭔가 또 여러 가지 시나리오, 영화, 재미를 추구할 수도 있어요. 예. 여러 가지 장르가 있잖아요. 뭐 공포도 있고, 뭐 에로도 있고, 로맨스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뭐, 뭐 스포츠, 바둑, 뭐 많습니다. 네, 장르라 그러죠. 네. 여러분, 사람이 뭔가 도전을 하고 뭔가 좀 작품을 만들고 일을 해야 사람이 좋은 일을 할 수 있고 뭔가 베풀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사람이 뭔가 동기를 받고 자극을 받는 거, 이런 것들은 게 앞서 말했듯이 뭔가 도전을 하고 뭔가 작품을 만들 때 일어나는 일이죠. 사람은 동기가 중요해요. 동기가 없으면 많이 자유롭고, 동기를 가진다면 올바른 동기를 가져야죠. 예, 이게 정말 비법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많이 실패하는 이유가 동기가 안 좋아서 그래요. 네, 저 브금공도에서는 오픈 마인드입니다. 좋은 것은 배우고 안 좋은 것은 분별하고, 예, 걸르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진정한 깨달음, 배움, 도가 아니겠습니까? 막 편견이 심해가지고 무조건 배척하고 싸우고, 그거 문제가 있다니까, 여러분. 가서 한번 막 이단 사이비라는 것을 한번 가서 배워보라니까요, 여러분. 뭔가를 들어보지도 않고 종교 지도자들이 막 하지 말라 해서 하는 거는 굉장한 문제가 있어요. 예. 그래서 무슨 뭐 세계를 평정한다 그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런 마인드 가지고는, 예. 여러분, 뭐만 하면 부정적이고 하지 마라. 여러분, 꼰대라 그럽니다. 예, 그걸 보고. 옛 마인드죠. 생각이죠. 뭔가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뭔가 공부하고 뭔가를 좀 해야 되는데 너무 막 보수적이게 전통을 고수하는, 그러면은 발전이 없습니다, 여러분. 욕 얻어먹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연애하면 황홀하죠. 근데 때로는 혼자 있는 게 엄청 편합니다. 이게 뭐죠? <laughs> 그래서 요즘 젊은이들이 혼자서 사는가 봐요. 뭔가 이해가 많이 가더라고요. 저번에 마사지 클럽 가니까는 어떤 외국인 여자가 혼자 있는 게 편하대요. 예, 결혼 생활 하다가 이제 이혼했는데 어우, 정말 공감이 갑니다. 여러분, 물론 뭐 여러 가지 장사나 여러 가지에서 손해 이익을 따져야겠지만 너무 그러면은 예, 사람이 정말 사랑할 수 있을까요? 베풀 수 있을까요? 자비할 수 있을까요? 예, 미련하여 자라 그럼 지혜로워진다 했거든요. 저는 그거 굉장히 많이 사용하거든요. 이 뭔가 진리를 말을 깨달았으면 그걸 사용하지 않으면은 정말 뭐 바람에 나는 개와 같은가요? 여러분, 사람이 그만한 뭔가를 부귀를 누리고 혜택을 누리려면 그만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뭔가 그만한 공부를 해야 되고, 네, 그래서 저렇게 성공한 사람들을 너무 비꼬지 마세요. 자기가 못돼서 안달이 난 거 아닙니까? 자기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입니까? 또 성공 뒤도 생각해야죠. 유지 관리도 필요합니다. 사기꾼도 조심해야 되고요. 저런 사람들이 성공하고 뭔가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기까지는 굉장한 노력과 여러 가지 공부와 여러 가지가 많이 피나는 노력이 필요했어요. 여러 가지 역경과 고난과 시련도 겪었을 테이고 뭐 아픔도 겪었고 너무 무시하지 맙시다, 여러분. 여러분, 뭔가 성공하고 높은 자리에 있다는 것이 좋은 것만도 있는 거 아닐까요? 여러 가지 잘못하면 비난도 사고 굉장히 위험 요소들도 많아요. 사기꾼들이 득실득실 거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때로는 이기성도 필요해요. 그걸 막 이기주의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물론 뭐 양보할 땐 양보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면은 이제 뭐 이기주의다 하면 욕 먹을 수가 있죠. 네, 매너는 있어야 되고, 이 전쟁을 보세요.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는 전투기를 사들여 가지고 굉장히 유리하게 전쟁을 해야 자기 군사에 뭔가 피해라든가 사망자, 부상자 수를 줄이고 승리로 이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가 하면은 불륜이고 남이 하면 로맨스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좀 막 잘 생각하셔야죠. 막 자비다, 막 선행을 해야 된다. 너무 지나친 긍정은 영적 전투에서 패배할 수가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뭐만 하면 이기주의다, 뭐만 하면 부정적이다, 뭐만 하면 교만하다. 여러분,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도 개인적인 행복이 있어야죠. 예, 물론 가족도 생각하시고 무엇을 지킬 것인가. 지킬 것이 없는 자는 무법자가 될 확률이 높죠. 범죄자, 악한 자, 악마입니다, 여러분. 회개하시고 올바른 길로 가세요. 뭐 여러 가지 비밀도 있고 뭐 바이러스를 뭐 실험을 통해서 백신도 만들 수 있겠지만은 <clears throat> 언제까지 방황하시겠습니까? 물론 여러 가지를 거쳐서 깨달음이 되고 뭔가 좀 도자가 될 수는 있겠죠.
여러분, 왜 사기꾼 범죄자가 됩니까? 안 좋은 것을 보고 자랐고 또 악한 영들이 이제 막 잡고 역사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피해자가 되고 가해자가 되고 피해자가 되고 가해자가 되고, 네, 이런 현상이 반복됩니다. 그래서 뭔가를 뭔가 비판할 때는 뭔가 공부하셔야 돼요. 상황만 보고, 그 상황만 보고 판단하면은 굉장히 나중에 그 좀 그럴 수가 있거든요. 왜 신사임당이 오만 원입니까? 그 아들들이 천 원, 오천 원, 이 이왕이잖아요. 글 공부를 게을리 안 시켰어요. 예, 매를 떨어서라도 가르쳤습니다. 뭐 유태인의 교육이네, 뭐, 뭐 포럼식 교육이네, 굉장한 교육의 효과가 있어요. 그 교육이 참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배우고 뭔가를 깨닫는 것, 이것을 게으르게 하지 말아야 돼요. 물론 여러 가지 돈을 벌기 위해서 처음에는 이제 좀 세상 뭐 일에 투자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죽은 사람보다 산 사람이 더 무섭고 배운 사람이 굉장히 무섭다죠. 그 말이 맞습니다. 배운 사람 무시 못합니다. 잘못하다가 골로 갑니다. 더 무섭습니다, 여러분. 네. 물론 이제 뭐 착한 사람은 더 무섭다 그러는데, 예, 그렇습니다. 계속 막 억누르다가 막 폭발하면 예, 여러분 흉기난 동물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뭔가 사건, 재앙이 다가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침착하게 잘 선택하셔야 된다. 그래서 그때는 희생하고 양보가 필요해요. 막 서로 막 똑같으니까, 둘 다 욕심부리니까 싸우는 거잖아요. 한 사람이 좀 양보하면 그나마 피해를 줄일 건데. 예. 이제 마귀와의 영적인 싸움에서는 영적인 세계, 마귀의 존재를 알아야 돼요. 또 천사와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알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자기 일을 이제 어느 정도 할 수 있고 때로는 뭔가 좀 이제 수련도 필요하고 이제 마음과 생각이 중요한데 이제 그거를 잘 다스릴 수 있어야 되고 또 뭔가가 자기도 실수하고 뭔가 잘못된 것으로 가가지고 자폭할 수도 있거든요. 굉장히 무섭습니다. 마귀는 그걸 유도하고 있고 더 악마 자식, 지옥 자식에 대해서 정죄하고 판단해서 이게 이제 바리새인 서기관들을 비유하는 건데, 그래서 굉장한 좀 이 전투가 맹렬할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뭔가 좀 뭔가의 전환점이 필요합니다. 예. 이게 뭔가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고 사람 뜻대로 되면 다 죽어야 되고 다 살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관념이 부딪히지만은 그래서 이제 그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뭔가 답을 찾고 길을 찾는 거예요. 예.
어디 보면은 미련을 버린다 그러죠. 미련 없이 보낸다 그러죠. 사람이 미련을 많이 갖기 때문이에요. 뭔가 욕심, 고집이 있기 때문에. 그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것 같죠. 뭔가 잘못된 것을 완고하면 굉장히 위험해져요. 다른 사람에게까지 피해를 많이 줍니다. 그래서 뭔가 차라리 나대는 것보다 조용히 사는 게, 소박하게 사는 게 그것도 굉장한 일이에요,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도, 어떤 일이, 어떤 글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도 <clears throat> 굉장한 뭔가가 있어요. 그것을 그 캐치할 수 있는 게 뭔가 배운 사람의 특징이에요. 뭐 여러 가지 상황에서 역발상도 있고 굉장히 많은 수들이 있습니다. 정석, 포석, 뭐 정수, 뭐, 뭐 띨빵한 수도 있거든요. 에이아이가 이런 수를 두니까 자기 그 데이터에는 없어가지고 중국인은 그게 많이 깨졌습니다. 이세돌은 한 번 이기고 다 져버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수가 있는데, 한번 인생이 그래도 게임보단 나, 나아야 되잖아요. 네, 뭐 오징어 게임이란 영화도 있었는데, 그래서 인생은 알피엘이다. Role Playing Life. 길게 봐야죠. 아직은 끝이 아니니라. 사람들은 벌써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포기하거나 정말 낙심합니다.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네. 아니, 포기할 것을 포기하고 뭔가, 뭔가 좋은 뜻대로 하는 근심과 고민이 생명에 이르기 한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선과 악, 그리고 선과 악의 조합. 당신은 어느 편에 서겠습니까? 여러 가지 시행착오가 있겠고 실수, 잘못도 있고 죄성도 있고, 그래서 남만 탓할 것도 아닙니다. 자기 잘못은 없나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시고 올바른 것을 선택하길 바라겠어요. 결국은 밝은 쪽으로 나아가게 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뭔가 길을 가다 보면 여러 가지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럴 때 정말 선택이 중요하고, 때로는 뭐 지나칠 수도 있겠죠. 뭐 무시도 할 수 있고, 뭐 맞서 싸울 때도 있고, 뭐 양보할 때도 있고, 그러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걸 경험이라고 그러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배우면서 뭔가 겸손하게, 때로는 뭔가 좀 멋도 부려보고 뽐내보기도 하고, 그걸 교만을 하겠습니까? 뭐만 하면 하지 마라. 여러분, 그런 율법주의에서 벗어나세요. 죄에 눌려가지고 얼마나 힘든 사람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기존교회들이 답답해 하잖아요. 거기서는 다락방 뭐 여러 가지 신천지가 잘 풀어주잖아요. 네, 다 몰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무조건 부정적으로만 볼 것도 아니고 좋은 점도 정말 배울 점도 많아요. 네.
이게 종교에서는 그 어마어마한 교리를 다 거의 지켜 행해야 되는 수준인데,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법에 이 법에 걸리고 저 법에 걸리고, 물론 법에 법에 법이 부딪히기도 하고, 네, 이런 뭔가 오묘한 비밀도 있는데, 그래서 이런 것도 법을 이용해 가지고 막 사기를 치는 사람들, 그거 결국은 불법이죠. 죄는 불법이라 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공부를 해보시기 바라겠어요. 여러분, 한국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률 일 위입니다. 하루에 거의 평균 사십 명씩 자살하고 하루에 수천 명, 수만 명 죽고 태어난다는 사실에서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한두 명만 죽어도 막 곡하잖아요. 정말 세상 보는 눈이 없습니다. 이런 거를 도자들이 또는 전도자들이 알려줘야 되죠. 여러분, 이 우울, 이 자살하고 많이 연관해 있고, 이 마귀 새끼들이 희죽거리는 사신이 부른다고 하죠. 뭐 자살 특공대인가요? 그래가지고 뭐 맹독충 뭐 자살 부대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자살도 뭐 이제 영적 문제로 시달리다가 뭔가 사건을 만나게 되고 뭔가 여러 가지 존재를 만나게 되면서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라고 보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귀 주특기가 뭡니다. 이 핑계 저 핑계 이런 빌미 저런 빌미 되면서 그 명분을 앞세워 가지고 막 공격하고 막 정죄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냐면서 비틀어 가지고 교묘하게 속입니다. 기가 막혀요, 여러분. 철원 자식들은 성경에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될 것이다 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뭔가 언행을 삼가해야죠. 조심하고 제어해야 됩니다. 물론 도전할 때는 도전하고 뭔가 조심할 것은 조심하고 남에게 그래도 뭔가 피해는 주지 말아야죠. 예, 물론 생각으로 뭔가 이제 공상적으로 뭐 여러 가지로는 뭔가 좀 시행착오를 겪을 수가 있죠. 생각과 말이 가벼울 수가 있으니까. 남들 앞에서는 조심하고 이제 혼자 있을 때 또 이제 잘해야겠지만은, 그래서 뭔가 경전이 필요하고 뭔가 뭐 장자, 맹자, 공자 책이 필요하고 법도가 필요하죠. 예. 자꾸 막연하고 무지해지고 잊을만 하니까, 예. 그냥 뭔가 좀 욕심에 끌려서 뭔가 잘못된 것에 이제 뭐 속아서 스스로 먼저 실수하거나 뭐 체질로 인해서 이제 범행을 저지르거나 좀 잘못할 수가 있는 건데, 결국은 고치고 올바른 걸로 가야죠. 예, 그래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진리를 따르는 겁니다. 네, 고쳐야죠. 결국은 비밀을 지나서 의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이제 저 헤븐 가사 중에 어둠의 그늘을 지나 환한 빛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길, 진리, 뭐 비밀, 음, 그래서 이제 생명, 예, 그렇게 되죠. 결국 이 비밀은 선과 악에 대한 비밀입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고 또 선이 악이 되는 거짓, 변심이, 선과 악, 어두움과 빛의 조화, 합력해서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마땅하다. 예, 이런 비밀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는다. 이런 것도 있고, 또 똥인지 된장인지 분별할 때는 분별해야 돼요. 재앙이 재앙인 줄도 모르고 수치가 수치인 줄도 모르고, 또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뭔가 깨닫게 되고 뭔가 축복 속으로 가는 통로, 작품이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인간은 실수할 수 있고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언제까지 늪으로, 멸망으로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빨리 빠져나오고 올바른 길, 생명으로 나아가야죠. 그래서 인간은 망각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자꾸 이런 진리의 말을 들어야 돼요. 강론도 해야 되고 포럼도 해야 되고, 그래서 좋은 친구가 필요하지요. 무빙, 움직여야 됩니다. 위인들을 보세요. 뭔가를 남기고 갔습니다. 악인들도 뭔가를 남기고 갔어요. 그러니까 뭔가 좋은 쪽으로 남겨야죠. 여러분, 각 분야에는 전문가들이 있어요. 잘하는 것이 있고 못하는 것이 있죠. 뭔가 올바르고 잘하기 위해서는 절제, 인내의 미덕이 필요합니다. 또 여러 가지가 필요하죠. 사랑도 하고 자비도 베풀고 뭐 여러 가지 경험과 함께 여러 가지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수행을 하거나 고행을 하는 사람들도 있죠. 공부해야 됩니다, 여러분. 왜 신사임당이 오만 원짜리입니까? 자식들이 천 원, 오천 원, 이, 이왕인데요. 글 공부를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미련한 자의 영달함, 지혜로움이 수치가 되고 미련한 자는 나아가다 해를 받습니다. 미련한 자와 사귀면 또 해를 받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가르쳐주면 됩니다. 권면하고 책망도 필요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합니다. 여러분, 도둑질하지 말아라. 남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십계명과 성경의 율법. 네, 생명의 길로 가는 길이고 실제로 도둑질하면 깜빵 가죠. 생각은 어떻습니까? 뭐 여러 가지 뭐 극작가의 시나리오도 있는데 성경이 다 맞습니까? 틀린 것도 있지 않을까요? 베레아 사람들은 신실해가지고 이 말씀이 그러한가 아닌가 상고하며 믿었더라 했습니다.
또 여러 가지 기술과 비밀들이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죄가 무엇입니까? 의가 무엇입니까? 세상이 어, 무궁무진하죠. 그래서 이런 걸 공부해 보세요. 여러분, 뭔가 눌리는 맛도 있어야 돼요. 뭔가 법 아래 눌리는 맛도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내가 그동안 죄를 많이 지었는데 뭔가 그게 남아있잖아요. 습성이. 그래서 뭔가 고치는 데는 금단 현상, 여러 가지 현상이 있어요. 예, 그런 것도 인지하셔야죠. 그래야 나중에 좋은 날을 보는 겁니다, 여러분. 죄악의 유혹이 달콤하잖아요. 그걸 이겨내야죠. 여러분, 그래서 의를 위해 받는 고난이 있고 죄 때문에 받는 그런 고난 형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이제 뭐 눌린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뭐 좋은 일을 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누릴 수가 있잖아요. 뭔가 멋진 일을 하고 그러면 더 기쁨이 넘칩니다. 뭐 재밌는 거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비밀이 있으면은 더 큰 작품을 만들 수가 있죠. 뭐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하지만 우리가 범죄할 수 있겠느냐? 더 굳게 세운다 그러죠. 예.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의를 이루는 것이 좋다고 그러는 거죠. 그리고 죄인은 더 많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법 아래 있지 않고 무 아래 있습니까?